집에서 떡볶이를 만드는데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육수를 먼저 볶겠습니다. 물 오백 넣고요. 다시 하나 비커에서 오백을 넣으니까 천입니다. 여기에다가 요즘 시중에서 참 잘 만들어 나오는 멸치, 다시마 등 들어있는 팩을 하나 넣고 육수를 끓이는데 센 불에 끓여서 끓어오르면 바로 줄여주셔가지고 한 십여 분 아니면 짧게는 오, 육 분에서 건져낸 다음에 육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육수가 다 끓어가지고 건져내겠습니다. 육수 됐고, 어묵을 사왔는데 살짝 데친다고요?
네, 기름 같은 게 안, 별로. 음,
우리 집만의 스타일.
데쳐서.
한번 살짝 데쳐 내겠습니다. 먹기 좋게 썰어서
음, 이렇게 잘라서 데칠게요.
살짝만 데쳐서 얼른 헹기면 되겠죠?
음.
육수를 넣고,
고추장. 아이고 참 미안해. 간장이 빠졌잖아. 고추장 두 큰술. 그다음에 마늘, 간장, 간장, 다시마 간장이 두 개,
간장도 종류가 많은데 무슨 간장입니까? 예.
그다음에 설탕, 설탕 하나, 물엿 두 개, 국간장 하나.
우리 아내의 스타일입니다. 골고루 넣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데 가정집에서 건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네요. 귀엽게 봐주세요.
히히. 끓여가지고 좀 부족하면 재료 좀 더 넣을게요.
정원이는 좀 달게 먹을 것 같은데 물엿을 더 넣어야지.
그냥 하고서 야채를 넣고, 음, 고추, 양파도 넣고, 어, 당근도 모양, 대파 넣고, 듬성듬성 한 부분도 넣어주고, 이렇게. 그리고 이거 넣고, 이거
오뎅. 나 같으면 떡부터 넣겠구만. 떡이 딱딱하니까 뭐.
이것도 안, 좀 한 번도 안 씻어도 되네요.
떡볶이를 이제 가져왔는데 쌀이 좋은 떡볶이라서 데치지 않고 살짝 횡겨가지고 넣기만 하면 됩니다. 참고로 부드럽다는 뜻이죠.
네, 쌀떡볶이가 그냥 넣어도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단 거 좋아하시면 설탕 좀 넣고
설탕이나 물엿을 더 넣으면 되고, 우리는 가정에서 먹을 거라서 좀 덜 달게 했습니다.
음,
참고로. 그리고 채소도 많이 넣어가지고 좀 뭐랄까 소화가 잘 되게 만들었다고 할까?
이렇게 하고 좀
표현을 그렇게 하는 게 좋겠.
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여기다 고춧가루 좀 추가하셔도 돼요.
음, 그렇지.
좀
이렇게 이제 좀 끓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잠시만요. 한번 맛을 보고요.
요리사가 맛을 봐야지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. 아이, 고춧가루 한 두 개 더 넣어. 고추장.
아, 고추장 너무 약하죠?
약하지. 우리가 차, 참고로 이모님이 청양에서 고춧가루장이 좀 맵긴 한데 그래서 좀 더 넣어야 돼.
하나, 잠시만.
왜? 아내가 전화 받으러 간 사이에 고추장을 좀 더 넣었습니다.
음, 음, 고추장 네 개는 넣어야 되겠네.
나 같으면 약간의 청주라든지 조금만 가미하겠는데?
청주 좀 넣을까요?
예, 좀 넣어봐요. 텁텁한 맛을 좀 제거시켜봐.
괜찮은 것 같은데.
어디 먹어볼게. 아, 지금 말하고 청주를 좀 넣어봐.
괜찮아요.
있어?
안 넣어도 된다고 여기에는.
알았. 보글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예술입니다. 이런 음악도 없고 이런 리듬도 없지.